홈런을 쏘아 올렸던 최정 선수입니다.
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 삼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투 앤 투. 밀어냈고 안타입니다. 타자 주자 이 루까지.
오 번 타자
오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기아의 세 번째 투수 김정수 선수입니다.
투수 김정수.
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오 구째 골라냅니다. 일 사의 주
육 번, 칠 번 타자
역시 좋은
칠 번 타자 최익성 선수입니다.
중견수 최익성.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기아의 네 번째 투수 송유석 선수입니다.
투수 송유석.
투아웃 주자는 일, 이 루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동점을 만드는 삼성 라이온즈. 스코어 육 대 육 동점.
팔 번 타자 삼성 라이온즈 주자 교체입니다.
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. 팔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.
대주.